안녕하세요. 생활 유튜브 잡답티비입니다. 코로나 십구 사태를 통해 예측하는 앞으로의 해외 주식시장 편입니다. 해외 주식의 예상인데요. 만약에 코로나가 없었다면 실물 경기의 호전으로 인해서 주가는 아마도 상승했을 겁니다. 하지만 코로나 바이러스 발생으로 인해서 해외 주식은 중국 주식의 일차적 폭락, 중국 정부 부양책으로 인한 주식의 재상승, 하지만 범세계적 확산으로 인한 주식시장의 추가적인 폭락이 있었고요. 여기까지는 현재의 상황입니다. 향후에 저가 매수로 인한 주식 상승이 예상되고요. 하지만 확진자, 사망자의 증가로 다시 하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이후에 발생되는 실물 경제 약화로 인해서 추가적인 하락이 예상되고요. 백신, 치료제, 임상시험 돌입으로 인한 일부 주가 상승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추가적인 실물 경제 약화로 주가가 재하락 예상되고요. 그 이후에 글로벌 공조 및 부양으로 주가 상승은 예상되고 백신제 또는 치료제가 허가되는 시점에 상승하여 결론적으로 코로나 발생 이전의 원점으로의 회귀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일부 사망자 확진자의 증가, 실물경기 약화의 반복으로 인한 주가의 상승 하락이 반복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시작점과 끝점을 보십시오. 언젠가는 회복할 겁니다. 그러면 전환점은 언제가 될까요? 치료제가 개발되거나 확진자 및 사망자가 감소하는 시점, 아니면 사람들이 뉴스에 익숙해지거나 또는 감정이 무뎌지는 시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기간은 짧으면 육 개월, 길어도 이 년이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씨엔엔 비즈니스에서 확인한 이월 이십칠일자 탐욕과 공포지수인데요. 지금 현재 십삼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제는 탐욕과 공포가 싸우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시간 여행한다는 마음으로 조금은 여유를 가지면서 시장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패닉에 빠지시면 안 되시고요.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된 저의 전략은 무엇일까요? 저는 삼 개월 이후 전후로 점진적인 반등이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저의 상세한 매매 전략과 매매 이력은 저의 유튜브를 참고하여 주세요. 참고로 제가 생각하는 코로나는 코로나 발생 전과 후는 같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본질적으로 달라진 것이 있을까요? 우리는 생산하고 일하고 결혼하고 소비하며 일상생활을 영위할 겁니다. 가족과 함께, 함께 할 것이고요. 일부 마스크를 쓰거나 위생에 주의하는 관점이 있겠지만 큰 변화는 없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지금은 중세시대가 아닙니다. 십사 세기에 쥐로 인하여 흑사병이 발생해서 유럽에서 칠천오백만에서 이억 명 정도가 사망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십일 세기입니다. 이십일 세기 현대사회는 유전자 분석, 전자현미경 등 최첨단 기술이 발달된 사회로 조만간에 치료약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코로나십구라는 폭풍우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우리가 심리적, 이성적, 육체적으로 맷집을 갖고 버티고 있으면 이러한 격랑은 우리는 뛰어넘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시기일수록 조금 더 웃으시고 행복한 마음으로 희망을 갖고 가족과 좀 더 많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이 지금 상처받고 있습니다. 상처받은 대한민국을 치유하기 위해 저는 제자리에서 제 할 일을 하려고 합니다. 아침에 출근해서 열심히 일할 거고요.
마스크 아껴 사용하고 사재기 하지 않을 겁니다. 경제가 돌아야 우리 모두가 살 수 있기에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조금 더 소비하려 합니다. 제 자리를 잘 지키는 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우리나라 사랑법이니까요. 저는 우리나라와 국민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자 아이디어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본 동영상은 개인적인 생각일 뿐 해외 주식 매수 및 매도의 추천이 아니며 모든 투자는 개인의 판단과 책임하에 진행하셔야 되는 사항임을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